마하, 안녕하세요, 마나입니다. 오늘은 이월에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하는 열 가지 추천 신작 게임입니다. 해볼만한 게임부터 갓겜 예약인 게임들까지 필요한 게임만 딱딱 정리해봤습니다. 이 멋진 게임들을 모두 닌텐도 스위치로 만나볼 수 있다니 너무 행복하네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며 계속해서 최신 게임 소식을 시청해보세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o! 첫 번째 게임은 테일즈 오브 심포니아 리마스터입니다. 이천삼 년 출시된 테일즈 오브 시리즈의 다섯 번째 작품을 리마스터하여 현세대기로 출시하게 됐네요. 이 타이틀은 시리즈 중 좋은 평가를 받았었는데 시리즈 최초로 full 쓰리디화에 전통의 one line linear motion battle에서 multi-line linear motion battle이 도입되어 기존과는 달리 입체적인 배틀을 경험할 수 있었죠. 문제는 리메이크가 아닌 리마스터라 과연 이십 년 전 감성을 유저들이 받아들일 수 있을지가 의문이네요. 그래도 게임성은 보장된 타이틀이라 이렇게라도 출시하는 거죠. 플레이어는 아홉 명의 멤버들과 함께 실버란트와 테세알라라는 두 세계를 둘러싼 모험을 하게 됩니다. 이번에 리마스터되어 바뀐 점은 그래픽 향상과 이벤트 스킵 기능, 선박 조작 시 해상 이동 성능 향상, 전투 프레임 레이트의 안정화가 이루어졌는데 중요한 건 현세대기로 출시하면서 삼십 프레임 고정이 납득이 안 가는 상황입니다. 뭐 그래도 프레임이야 보다 보면 금세 적응되긴 하겠지만요. 언젠간 구매해서 예전에 느꼈던 감동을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네요. 두 번째 게임은 시아트리듬 파이널 바 라인입니다. 이 리듬 게임이 정말 뜬금없을 수 있겠지만 놀랍게도 전작이 이천십이 년 출시했었고 이번에 출시되는 작품이 후속작이죠. 제목에서부터 느껴지듯 스퀘어 에닉스 찐팬들을 위한 리듬 게임인데요. 전작도 처음 출시를 예고했을 때 분위기가 좋지 않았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할만하다는 의견이 많았던 타이틀로 이번 작은 더욱 깔끔해진 그래픽과 노트 입력, 유아이, 캐릭터, 수록곡 등 모든 것이 업그레이드되어 출시하게 됐습니다. 게임 방식은 일반적인 리듬 게임에 스퀘어 에닉스 감성을 듬뿍 집어넣어 노트를 올바르게 입력할 때마다 캐릭터들이 적들에게 데미지를 입히고 스코어가 쌓이는 형태이며 노트 입력 실패 시 체력이 닳게 되고 전부 닳게 되면 게임 오버되는 형식이죠. 재밌는 점은 캐릭터 육성 시스템이 존재한다는 것과 최대 네 명이서 즐길 수 있는 온라인 멀티 대전 모드도 존재한다는 것인데 각 플레이어가 고른 곡들 중 랜덤으로 곡이 정해지며 일 위를 한 플레이어부터 순서대로 몬스터 컬렉션 카드를 얻을 수 있는 등 수집욕을 자극하는 요소도 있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이엠에스라는 이벤트 모드를 통해서 각 작품의 명장면을 배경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데 이걸 보고 듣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질 듯 싶네요. 세 번째 게임은 라이자의 아틀리에 쓰리 종극의 연금술사와 비밀의 열쇠입니다. 이월 신작 게임 중 가장 기대되는 타이틀이죠. 라이자라는 역대급 캐릭터 덕분에 판매량이 급증하여 아틀리에 시리즈 중 가장 성공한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인데요.
캐릭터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 부분으로는 후속작에서도 주인공이 이어지는 아틀리에 시리즈 최초의 작품이니 말 다했죠. 이번 작은 시리즈 최대급의 인원수로 총 열한 명의 동료들과 함께 모험할 수 있으며 필드는 로딩이 없는 seamless로 이어져 쾌적한 경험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배경은 쿠겐섬에서 어떤 비밀의 열쇠를 얻게 되고 어느 날 갑자기 바다에 출현한 수수께끼 군도를 계기로 조사에 착수하게 되는 이야기인데요. 플레이어는 광활한 필드를 돌아다닐 뿐만 아니라 바닷속도 모험하며 연금술 재료를 채집할 수 있고 모험하며 본작의 핵심 시스템인 다양한 열쇠를 얻어 탐색과 조합, 전투 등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삼 편을 아틀리에 팬들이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던 이유로는 흥미로운 시나리오를 보여줬던 일 편의 작가 타카하시 야시치로가 삼 편의 시나리오 라이터를 다시 맡게 되어서 밋밋했었던 이 편과는 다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이죠. 라이자 시리즈의 피날레를 장식하는 작품인데 좋은 게임성으로 잘 나와줬으면 하네요. 네 번째 게임은 디지몬 월드 넥스트 오더입니다. 디지몬 팬들에게 희소식인데요. 이천십육 년 피에스 비타로 출시했던 게임을 닌텐도 스위치에 이식하여 출시하게 되었네요. 이 게임은 타이틀에 걸맞게 디지몬들을 육성하여 함께 디지털 월드를 모험하고 야생 디지몬들과 배틀하는 육성 알피지 게임이죠. 주인공은 갑자기 디지털 월드에 떨어져 버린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이고 위기에 처한 디지털 월드를 구하기 위해 두 마리의 파트너 디지몬과 함께 모험을 떠나는 내용입니다. 이번 이식작은 두 가지 변경점이 있는데요. 일단 플스포로 출시되었던 인터내셔널판이 쓸데없이 난이도가 높아져 원성을 샀었는데 그것을 인지해서인지 비기너 난이도가 추가되었고 달리기 기능이 추가되어서 기존 작품 대비 수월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플레이어는 시작 마을인 플로티아에서 파트너 디지몬들과 함께 곤란한 상황에 처한 디지몬을 도와주면서 효율적인 육성과 모험을 하며 플로티아의 마을을 발전시키고 캠핑을 하거나 낚시를 하는 등 파트너 디지몬과 평화로운 나날을 보낼 수 있으니 힐링도 느껴볼 수 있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이 게임의 또 다른 차별점은 디지몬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한다는 것인데요. 야생의 디지몬과 접촉 시 전투가 시작되는데 파트너 디지몬은 전투할 때 알아서 생각하여 싸우고 동료가 위험할 때 적의 공격으로부터 지켜주는 등 육성을 어떻게 했는가에 따라 싸우는 법이 변하죠. 이식작이라 낮은 품질의 그래픽은 아쉽지만 디지몬 팬이라면 관심 가져볼 만한 게임이겠네요. 다섯 번째 게임은 라이덴 쓰리 미카도 매니악스입니다. 모스와 미카도의 합작으로 작년에 출시된 라이덴 포 미카도 리믹스 후속작으로 이번 작이 출시하게 되었네요. 이천오 년 당시 라이덴 쓰리가 발매했을 때 시리즈 최초의 쓰리디 그래픽과 적을 빨리 없앨수록 점수 배율이 높아지는 플래시 샷 시스템이 생겨 라이덴을 추억하는 팬들에게 많은 관심을 모았었죠. 이번 신작은 전작에 이어 미카도에서 프로듀싱한 이십 곡의 음악이 수록되어 신나는 헤비메탈 비지엠을 들으며 플레이할 수 있는데 플레이어는 오리지널과 어레인지 비지엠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온라인 랭킹을 지원하기 때문에 집에서 혼자 하는 느낌은 들지 않겠네요. 여기에 자신의 플레이를 기록하며 볼 수 있는 리플레이 모드도 지원하는 등 오리지널 게임 대비 게임성은 크게 변하지 않지만 그 외 모든 부분이 추가되고 변화하였습니다. 이런 슈팅 게임이야말로 닌텐도 스위치에 딱 어울리니 그때 그 느낌을 다시 한번 느끼고 싶은 분들은 wishlist에 담아둬야겠죠?
여섯 번째 게임은 그림 가디언즈 데몬 퍼지입니다. 이 게임은 인티크리에이츠에서 개발한 신사 게임 걸건 더블 피스의 메인 히로인 자매를 주인공으로 삼아 제작한 악마성 시리즈풍의 횡스크롤 액션 게임입니다. 대대로 악마 헌터를 생업으로 삼은 일족인 카미조노 자매는 악마 헌터 임무를 마치고 오랜만에 등교를 했는데 학교가 악마의 성으로 변해버린 모습을 보고 학교를 원래대로 돌려놓기 위한 여정을 그린 이야기입니다. 플레이는 주인공 자매인 시노부와 마야를 진행 중 언제든 교대해가면서 스테이지의 목표인 보스 악마를 처치하고 처치한 보스 악마에서 나온 새로운 무기를 획득하며 점점 강력해지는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형식입니다. 그리고 두 명의 주인공 캐릭터는 특징이 다른데요. 언니인 시노부는 원거리 공격에 특화되어 멀리서 적을 공격할 수 있고, 동생인 마야는 근접 공격에 특화되어 가까운 적을 처리하는 데 특화되었으니 상황에 맞게 적절히 교대하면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네요. 그리고 본 타이틀은 이 인 플레이가 가능하여 동생의 우산을 타고 떠다니는 등의 연계 플레이도 가능하니 함께할 가족이나 친구가 있다면 더욱 재밌겠죠? 게임을 딱 보자마자 악마성이 생각났는데 얼른 만나보았으면 하네요. 일곱 번째 게임은 에이스 앵글러 낚시 스피릿 파닥파닥 즐거운 수족관입니다. 전작인 낚시 스피릿이 이천십구 년 발매 후 글로벌 팔십만 장 판매되어 후속작이 나오게 됐네요. 이번 작품은 수족관 테마파크가 무대인데요. 무려 이백오십 종 이상의 수중생물을 만날 수 있으며 테마파크 내에서 이 수중생물들이 헤엄치는 모습을 감상할 수 있고 물고기 주목 카메라로 각종 정보도 확인할 수 있죠. 게임은 다양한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는데 낚시로 메달을 획득한 뒤 물고기 뽑기를 하며 수족관을 확장할 수 있는 월척 피싱파크, 오락실 버전의 신규 스테이지가 포함되어 다양한 스테이지에서 최대 사 인까지 동시 플레이가 가능한 낚시 스피릿 플러스, 낚시를 하며 쓰레기를 주워 오염돼가는 바다를 구하는 스토리 모드 맹독 범람전설, 온라인으로 최대 네 명이 매치를 하며 승리의 별을 모아 최고 레벨의 갓 angler가 되는 갓앵글러 선수권, 그리고 열두 종류의 미니게임과 낚은 물고기의 무게와 금액으로 경쟁하는 낚시대회 angler 파티 모드 등 정말 풍부한 콘텐츠들이 준비되었습니다. 전작도 재밌는 게임성으로 입소문을 탔는데 얼마나 더 재밌어졌을지 기대가 되네요. 이번 작 역시 게임의 재미를 한층 끌어올려줄 낚시콘이 동봉된 패키지도 판매한다니 이 게임에 관심 있는 분들께선 참고하시면 좋겠죠? 여덟 번째 게임은 옥토패스 트래블러 투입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신작 게임이 출시하네요. 전작을 어찌나 재밌게 했던지 제이알피지 특유의 숨겨진 장비나 아이템을 알고 싶어서 공략도 찾아보며 열심히 했던 기억이 있는 게임인데 개연성이 부족한 얕은 스토리와 동료 간 스토리도 부실해 아쉽기도 했던 게임이죠. 하지만 이번 작은 전작의 단점을 보완하는 요소로 동행하는 주인공끼리 함께 스토리를 진행하는 크로스 스토리가 추가되었으며 전작에 비슷비슷했던 주인공들 스토리텔링에서 벗어나 이번 작은 각 주인공마다의 구조와 전개 방식이 모두 다를 것이라고 밝혀서 굉장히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퀘어 에닉스 특유의 에이치디 투디 분위기와 전작을 뛰어넘는 다양한 카메라 워크 연출을 기대할 수 있으며 낮과 밤의 개념이 추가되어 버튼 하나로 언제든 변경이 가능하여 이를 활용한 특수한 이벤트가 생길 것으로 보이며 중요한 것은 시간대에 따라 캐릭터들의 필드 command가 달라지는데 예를 들면 히카리의 경우 낮에는 상대방과 시합하는 command지만 밤이 되면 돈을 주고 정보를 사는 매수 command로 바뀌고, 아그네아의 경우 낮에는 유혹이지만 밤이 되면 엔피씨들에게 아이템을 받을 수 있는 요구로 바뀌는데 이 시스템을 활용한 다양한 플레이가 기대되네요. 또한 필살기 개념의 command로 여덟 명의 주인공 모두 특징이 다른 저력이라는 시스템과 카누를 타고 강을 건너거나 배를 타고 바다를 도항하는 시스템도 추가되었는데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보면 개발사에서 후속작을 위해 얼마나 잘 준비한지 알 수 있죠. 게다가 제이알피지 특유의 노가다를 쾌적하게 해줄 두 배속 전투도 지원한다니 두 팔 들고 환영할 만한 요소겠죠. 제이알피지 팬으로서 너무 기다려지는데 출시하자마자 한번 달려봐야겠네요. 아홉 번째 게임은 별의 커비 Wii 디럭스입니다. 이천십일 년 출시되었던 별의 커비 위를 닌텐도 스위치로 리메이크 및 이식하여 출시하게 됐네요. 본작 역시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와 커비의 드림 뷔페를 이은 시리즈 삼십 주년 기념작인데요. 원작 자체가 명곡도 많고 모던 커비의 성공적인 시작을 알린 작품이어서 그때를 추억할 만한 좋은 작품이 나오는 것 같아 기분이 좋네요. 일단 단순 이식작은 아니고 리메이크라 정말 많은 부분이 달라졌는데요. 신규 카피 능력인 아머와 샌드가 추가되고 스타 얼라이즈에서 등장했던 페스티벌이 추가되어 총 이십육 종의 카피 능력을 사용할 수 있으며 원작의 서브 게임은 물론 다른 구작들에서 엄선한 다른 서브 게임들도 새롭게 수록되어 더욱 다채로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해졌습니다. 당연히 그래픽과 연출도 원작에 비해 업그레이드 되었고 캐릭터들의 디자인이 최신 작품인 디스커버리의 디자인으로 변경되어 확실히 원작 대비 많은 부분이 바뀐 걸 느낄 수 있을 것 같네요. 여기에 더해 와글와글 마버로아 랜드라는 테마파크가 새롭게 생겼는데요. 플레이어는 이곳에서 최대 네 명이 함께 서브 게임을 즐기며 스탬프 랠리에 스탬프도 찍을 수 있고 전세계 플레이어들의 기록도 확인할 수 있죠. 이 서브 게임의 보상으로 모험 도중 사용 가능한 여러가지 아이템들과 역대 시리즈 캐릭터들의 얼굴을 모티브로 한 총 팔십육 개의 변신 가면을 얻을 수 있으니 도전해보면 좋겠죠? 커비 팬이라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최신작이 다가오니 당장 예고부터 go go! 열 번째 게임은 리뎀션 리퍼즈입니다. 파이어 엠블렘과 같은 타일 맵 형식의 턴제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다크 판타지 세계관에서 조작 가능한 다섯 명의 멤버들로 전쟁을 극복해야 하는 게임입니다. 배경은 중세 서양이 무대이며 갑자기 나타난 공포의 군세 모스에 대항하는 잿빛 매여단의 사투를 그리는 작품인데요. 독특한 점은 비슷한 전략 턴제 게임의 특징으로 수십 가지의 플레이어블 캐릭터 중 나만의 파티 구성을 짜서 스테이지를 풀어갔던 것에 비해 이 게임은 다섯 명이 전부인데요. 개발사는 각 캐릭터마다 빌드와 전술 조합이 다양하여 작은 규모로 많은 적을 쓰러뜨리는 쾌감과 성취감을 체험 가능하다는 것에 중점을 뒀다고 하네요. 그리고 배틀, 회화, 무비 모든 파트의 풀 보이스 작업이 되어 분위기와 어우러져 상당한 몰입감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파이어 엠블렘 시리즈의 디렉터도 개발에 참여해서 그런지 타일 맵 스타일과 배틀 연출, 공격 범위가 같은 동료와 연계 공격 등 특정 시스템에서 익숙한 맛을 느낄 수 있을 것 같네요. 하지만 분위기는 절망감과 음침함, 희망이 보이지 않는 제대로 딥 다크한 내용이라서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턴제 게임을 좋아해서 언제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게임이네요.
자, 오늘 이렇게 이월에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하는 열 가지 추천 신작 게임을 소개해봤는데 마음에 드는 게임 찾으셨을까요? 저는 이미 몇 개 찜해놨는데 어서 빨리 이월이 왔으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마나물약 채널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마바.